오케이, 바로 갑시다. Follow me soldier. 와, 리얼 그냥 해적인데 씨발.
오케이.
해적 에디션이노.
<laughs> 그래, 해적 있다고.
<laughs>
누가 컴텍이야, 컴텍.
요즘 해적들은 참 장비가 좋아졌구만.
또 컴퓨터 좀 안 좋은 것 같다, 상태가. 어, P, H, HP가 아니라 스태미나.
확인, 걷자. 빨리빨리 뛰어옵니다. 아, 잘, 아, 조자, 좋아, 조준아, 너.
조준 연습이다, 조준 연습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왜 나한테 조준 연습을 해? 나 저기에요. 안 열려있는데?
응.
어, 씨.
쉣.
상관없다. 신골조, 구골조 쪽에서 교전은 내가 먼저 들어갈게.
응,
오케이. 이상구. 문 내가 닫을게.
응,
앞장선다.
응.
Scav 하나 소리. 이거 섬광 샷건이야, 이 시우 쌍기가 없네.
난 뒤에 보고 있을게.
오케이.
Hello, motherfucker.
어디야?
그 마크방 바로 앞에 문. 나 바이저 뚫렸어.
죽었나?
어, 나 바이저 뚫렸다. 아,
음, 뒤. 좀 떨어져서 보고 있었어. 어, 씨발, 누가 우리 쏘는데? 누가 우리 쐈었는데, 소음기로. 눈먼 총알인가? 아, 난리 났네, 아주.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어. 뒤는 없어. 문 열리면 그때 알겠지. 어, 씨발. 아, 깜짝이야. 1층 누구? 오케이, 오케이. 어, 씨발! 1층에 있다. 아, 나. 나 죽었어. 내가 죽었어. 아, 좀, 캐디 좋아, 씨. 이걸.
아, 개어이없네. 5mm BT 똥탄에 죽었다.
씨발 뭐야? 와, 여기서 대기를 타냐 이 미친 새끼.